절도죄는 타인의 재물을 불법적으로 취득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범죄입니다. 네. 형법 제329조에 따르면 절도죄를 범한 자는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야간 주거 침입 절도와 특수절도는 더 엄격한 처벌을 받습니다. 절도죄는 세 가지 주요 요소를 포함합니다. 첫째, 재물의 취득입니다. 이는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타인의 재물을 취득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5. 둘째, 불법성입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타인의 재물을 가져가는 행위여야 합니다. 셋째, 고의성입니다. 절도는 고의적인 행위여야 하며 우발적이거나 실수로 인한 것은 절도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절도 사건이 발생하면 경찰에 신고하여 수사를 요청합니다. 검찰은 충분한 증거를 바탕으로 피의자를 기소합니다. 법원은 증거와 증언을 검토하여 피의자의 유죄 여부를 판단합니다. 유죄 판결이 내려지면 법원은 적절한 형벌을 선고합니다. 절도 피해자는 경찰 및 관련 기관을 통해 심리적, 법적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1회 피해자는 절도된 재산을 반환받기 위해 법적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절도 피해를 입었을 경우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법적 절차를 통해 가해자를 처벌받도록 해야 합니다.